다시 한번 전후좌우에 계신 분들하고 악수하시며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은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라고 인사하시겠습니다. 선교학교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위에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또 원주민 선교회 저 뒤에 신청서들 나와 있는데요. 보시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장학생 선발 기억하시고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 기획위원회 모이도록 하겠고요. 성인장애인 공동체 주관은 에스더이지만은 우리 교인이면 다 가실 수 있습니다. 가셔서 함께 섬겨주시고 또 봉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회차는 서정순 장로님 가정에서 이렇게 준비하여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우리 박실한 사모님이 광고하지 말라고 부탁을 드렸는데 어제 하였기 때문에 뒤늦게 광고를 다시 냅니다. 둘째 아들 다니엘 군이 다니엘 전도사입니다. 결혼식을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기억하시고 인사해 주시기 바라고요. 서경원 전사님 가정이 한국 방문을 마치고 어제 잘 돌아왔습니다. 오늘 좀 자리가 많이 비었는데 아마 대청소한다고 하니까 도망들 가셨나 봐요. <laughs> 농담입니다. 예, 오늘 대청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부장님 나오셔서 잠깐 광고 청소에 대해서 어렌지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유치부와 아동부실은 청년부가 예배 끝나고 셀모임 끝나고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학생부실은 학생부에서 담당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다음에 본당을 원래는 남선교회에서 하기로 했는데 남선교회가 일부 도와주지만 마리아와 루디아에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짐과 주방을 에스더 여선교회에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남선교회는 지금 그 쓰레기를 많이 밖에다 내놨는데 예배 끝나자마자 아마 그 가베지빈이 올 겁니다. 그러면 거기다가 덤프하는 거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좀 그동안에 손대지 못했던 것들, 쓸고 닦는 것에 좀 중점을 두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저께 그 남선교에서 또 여선교 몇 분들하고 함께 도서관도 깨끗하게 청소하고 지하에 창고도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하고 정리, 저 쓰레기통 뒤편이 굉장히 지저분했는데 그들 다 정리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마무리하셔서 또 깨끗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